자, 영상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93쪽과 95쪽까지 얘기인데요. 이미 앞에서 네 가지 척도의 유형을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듣기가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자, 93쪽에 위에서 세 번째 줄인데요. 이 척도의 구성에는 기본 전제가 있다고 하는데 이걸 다 아실 필요는 없고 93쪽에 위에서 세 번째 줄 정도만 보시면 돼요. 자, 문항의 모집단이 중요하다라고 돼 있어요. 문항의 모집단이라고 하는 건데 모집단은 우리가 나중에 배우실 건데요. 자, 이거는 그 인구. 자, 인구에 대해서 조사를 하겠다. 대한민국 인구를 조사하겠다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이 모집단이에요. 자, 그리고 자, 내가 다니는 학교의 구성원을 조사하겠다 그러면은 자, 학교에 적을 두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집단인 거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이럴 수도 있습니다. 나는 교수 교직원 빼고 학생만 내가 조사를 하겠다 그러면은 그 학교의 전체 학생이 모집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집단을 이제 설정을 할 때 모집단이라는 거는 기본 집단이라는 건데요. 이거를 이제 내가 조사하고 싶은 모집단이 뭔지를 잘 파악을 해야 되죠. 자, 그냥 단순히 나는 A 학교의 사람들을 조사하겠습니다. 이것도 물론 가능하지만 A 학교의 교수만 할 건지, 교직원만 할 건지, 학생만 할 건지, 그 밖에 다른 사람들 할 건지 이것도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모집단을 뭘로 볼 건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다. 여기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리커트 척도라고 하는데, 자, 리커트 척도를 얘기하기 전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93쪽에 그 위에서 한 10번째 줄 보면은 단일 차원의 연속체라는 아주 어려운 단어가 나오는데요. 자, 이거는 그 문항을 설계를 하거나 척도를 구성을 할 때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고, 자, 예를 들어서요. 자, 1점부터 5점 척도로 할 것 같으면 그 비슷한 문항은 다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고, 1점부터 7점으로 간다 그러면 그 비슷한 것을 물어볼 때는 1점에서 7점으로 가야 된다. 통일성 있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척도를 막 이랬다 저랬다 이게 늘렸다 줄였다 그러면은 이게 측정하는데 아주 골치 아파집니다. 자, 그리고 리커트라는 학자가 이제 93쪽의 중간 문단입니다. 리커트 척도는 여러 개의 문항으로 응답자의 태도를 측정하고 측정치를 합산해서 태도 점수를 얻어내는 척도로 사회과학이나 여론조사에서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척도를 말한다. 맞습니다. 이미 제가 설명을 여러 번 한 것들이요. 자, 리커트 척도는 첫째, 긍정적인 문항과 부정적인 문항을 선정한다. 자, 찬성과 반대, 호의적이냐 비호의적이냐, 인정한다 불인정한다 등의 5가지의 응답 범주를 설정한다. 방금 얘기했던 거예요. 전혀 난 진짜 불만족, 진짜 만족, 중간에 보통이다. 이렇게.
자, 그리고 그 93쪽에 아래에서 네 번째 줄이요. 자, 많은 응답자에게 자기 의견에 맞는 것을 하나를 고르게 한다. 아, 나는 매우 만족, 나는 매우 불만족, 이런 거요. 자, 그래서 각 문항에 대한 응답을 점수로 환산한다. 가장 우호적인 것을 높은 점수에 배치, 가장 비우호적인 것을 낮은 점수에 배치한다. 자, 그리고 문항 분석을 실시한다 라고 해서, 자, 이제 94쪽이 맨 위에 줄입니다. 자, 그 일관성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이거는 다다음 주나 다음 주쯤에 설명할 것 같고요. 자, 94쪽의 맨 위에 줄이요. 응답자의 총점을 가지고 그 사람을 측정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총점까지는 얘기할 게 아니고요. 그 강의 자료를 보시면, 자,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척도라고 돼 있고, 전혀 그렇지 않다와 매우 그렇다까지의 얘기고, 비우호적인 복이면 낮은 점수로 배치, 우호적인 복이면 좋은 점수로 배치한다. 자, 요거까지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94쪽에 위에서 세 번째 줄이요. 자, 리커트 척도는 간단하고 편리하며 실용적이다. 실용적이니까 저희가 많이 했겠죠. 자, 실용적이니까 많이 했을 것이고, 아주 널리 쓰이고 있고 앞으로도 널리 쓰일 겁니다. 자, 그런데 단점도 있습니다. 위에서 다섯 번째 줄이요. 단점은 첫 번째, 엄격하게 말하면 그 간격, 자, 전혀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 요 사이의 간격과, 자, 그렇지 않다, 보통이다, 요 사이의 간격이, 자, 요 사이의 간격이 아주 엄격하게 딱 같은 간격이라고 말하기에는 어렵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책에 얘가 잘 나옵니다. 자, 매우 찬성, 찬성, 보통 반대, 매우 반대의 다섯 가지가 있는데, 자, 김영재라는 사람도 매우 찬성으로 했어요. 다른 사람도 매우 찬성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얼마나 정말 찬성하는지를 값으로 표현하기는 좀 애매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정확하게 등간격을 이룬다고 보기가 어렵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요. 자, 이게 이제 둘째도 마찬가지요. 총점이 뜻하는 바가 개념적으로 분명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거는 그 총점, 이게 리커트 척도로 구성을 한 거를 그 각 문항마다 이걸 다 합했을 때를 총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김영재의 총점도 90점, 다른 사람의 총점도 90점이 나왔는데, 저는 1번 문항은 매우 그렇다 쪽에 있고, 뭐 마지막 문항은 매우 그렇지 않다 쪽에 해서 총점이 90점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 옆 사람은 저하고 똑같은 설문을 했는데, 처음에 문항은 뭐 보통이다 이렇게 쭉 해가지고 마지막에 가면 갈수록 뭐 매우 그렇다의 응답을 많이 해가지고 90점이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총점만 놓고 봤을 때는 그 응답자의 개별적인 개별적인 값을 놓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해결이 된 게 뭐냐면은 우리가 뭐 통계 분석을 실제로 하지는 않을 건데, 통계 분석을 하다 보면은 1번 문항은 쭉 나오고 2번 문항 쭉 나오고 뭐 10번 문항 쭉 나와요. 그래서 1번 문항에 뭐 보통 몇 명, 2번 문항에 보통 몇 명에 이거 표로 그냥 컴퓨터에서 다 해줘요. 다 해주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교과서적인 얘기를 하는 거고 실제로 분석은 완벽하게 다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94쪽에 맨 아래 세 번째, 결측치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설문항이 많을 경우에 이 문제가 생겨요. 전부 다 3번으로 찍는다든가, 처음에는 좀 하다가 뒤에는 안 한다든가 그러면은 결측이 너무 많으면, 그러니까 응답 안 받은, 응답하지 않은 문항이 너무 많으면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만약에 내가 모르고 빼먹은 문항이 많다. 처음에는 잘하다가 마지막에 안 하고, 그 다음에 그 최악의 이제 결측치는 뭐냐면은 리커트 척도가 아니라 명목 척도예요. 내가 성별 표시 안 해버리고 소득 표시 안 해버리면 나머지를 잘했다고 하더라도 분류 기준에서 일단 어떻게 분류를 할지 잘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난감한 얘기가 벌어집니다. 이렇게 되면요. 자, 그래서 만약에 결측치를 없애려고 한다 그러면은 뭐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보상을 조금 더 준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아니면은 그 자리에서 확인을 해서 좀 요거를 좀 더 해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한다든가 이런 방법들이 있을 수는 있는데, 자, 보통 이렇게 리커트 척도로 구성된 어떤 조사 연구는 이렇게 뭐 인터넷이라든가 설문 종이로 나눠줘서 받는 게 많아가지고 이게 설문항이 너무 많아지면은 리커트 척도의 의미가 좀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그 리커트 척도로 구성된 설문은 한 20개 정도에서 하면은 딱 좋아요. 딱 앞에 한 10개, 뒤에 10개 하면은 딱 응답하기 좋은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 척도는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게 리커트 척도고 장단점은 분명해요. 그리고 우리가 이미 많이 해봤다는 사실이 그나마 이거를 좀 덜 어렵게 하는 그런 원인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주가 좀 어려워요. 다음 주 척도는 저도 안 해본 것들이 있고, 그러니까 겪어는 봤는데 제가 실제로 이런 척도를 구성을 안 한 것들, 굳이 뭐 이렇게까지 구성을 할 필요가 있어 하는 그 연구 방법들을 제가 이제 말씀을 다음 주에 드릴 거고, 그러니까 이번 주의 수업은 뭐 제일 중요한 게, 자, 명목, 자, 서열, 등간, 비율 척도, 그 다음에 리커트 척도의 장단점 정도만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이 사회복지사 1급 자격증 시험을 볼 때도 이거는 무조건 나오는 거고, 뭐 그렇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제가 볼 때는 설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백지 상태에서 작성할 일은 없을 거라고 봐요. 다른 사람의 설문지를 봤을 때, 아, 이거는 좀 이상하다. 좀 이건 이상하다. 아, 이거는 이러면 안 되지. 요 정도만 구분하시면 여러분 방법론 잘 하시는 거예요. 그 정도만 구분하셔도 방법론 진짜 잘 하시는 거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여론조사할 때 이게 너무 이상하게 척도를 구성하면은 이게 응답자가 혼란스러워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커트 척도 5점으로 갈 거면 쭉 5점으로 가든가 7점이면 7점으로 가든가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어떤 문항에는 5점, 어떤 문항에는 3점, 어떤 문항에는 7 이렇게 가면은 이게 아주 부담스러워집니다. 자, 그거까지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이 척도는 다 공부를 하셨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진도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좀 어려운 척도를 몰아서 배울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간고사 시점이 다가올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제가 시험 범위는 그 학교 측하고 얘기를 해서 이제 날짜에 따라서 시험 범위가 좀 조정이 될 거예요. 그런데 그 여러분들이 그냥 무조건 알아두셔야 될 거는, 자, 오늘 거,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척도에 관련된 영상 몰아서 하면은 시간이 딱 맞거든요. 거기까지 하면은 이게 아마 중간고사 범위일 것 같고, 그 다음에 교재 이제 101쪽에 갑자기 뭐 타당도, 신뢰도 얘기 나오거든요. 그거하고 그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저 149쪽까지 가면 표본 추출이거든요. 자, 그 중간고사는 다음 주까지 영상 그 척도에 관련된 것까지만 하면 끝나는 거고, 기말고사는 뻔해요. 자, 101쪽부터 나오는 타당도, 신뢰도, 그 다음에 150쪽까지 그 표본 추출이라는 분야가 있어요. 요게 이제 기말고사 때 하이라이트가 요거거든요. 요거까지 하면은 아주 깔끔하게 그냥 끝나요. 이거 그냥 딱 한 학기 종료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은 절반까지 배우신 거예요. 딱 절반 배우신 거고, 그 다음 주 영상까지 해서는 거의 무조건 절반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주 영상을 지난 그 후부터는 전부 다 기말고사 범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부담을 안 드리려고 지금 어떻게든지 이거를 압축해서 최대한 제 쉽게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건 저한테 들으셔도 되고 다른 뭐 교수님한테 들어도 그러니까 설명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내용은 똑같아요. 이거는 그 어떤 교재를 사용하더라도 뭐 똑같은 얘기인 거고, 설명을 이제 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긴 한데 내용은 불변, 전혀 변함이 없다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이번 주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